안녕하세요, 이지트윈스입니다. 오늘은 별의커비 Wii 디럭스 마버로아랜드의 남은 미션을 최대한 많이 빼보려고 해요. 좀 바로 출발하기 전에 가면 가면
변신가면 쓸래요. 나는 오늘은 마버로아랜드에 있는 미션을 깨기 때문에 마버로아 지안아!
아주 어려운 것을 많이 가장 어려웠던 이 녀석을 배신도 했나봐.
우리 아니야, 우리 쌍둥이로 마버로아 하고 싶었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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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얘 잡는데 제일 어려웠으니까 오늘 어려운 것을 하니까 얻기 힘들었던 가면으로 플레이를 한번 미션을 봐볼게요.
그래. 자, 이번에 무슨
몇 번, 몇 번부터 할까?
알캐쳐?
예, 어, 코카콜라 마바사 어,
마바사를 왜?
이거 일격 수리검도장. 아, 이거는 반단 반단. 응? 진짜 너무 많은데요?
일단 하자.
반단 아, 반다나야 어딨니?
저기 맨 위에 있잖아.
반다나는 어딨니? 반다나 바나나 웨들리 눌러 마버로아. 예 반다나 짠
시작.
관역 원 V P G 야밍 볼사이 휴.
관역 일. 어, 내가 했어.
A야.
A야. 어.
어. 아, 나, 난 B를 눌렀네.
오케이, 불사이. 에, 불사이 했다.
A. 아, yeah, 볼사이.
이번엔 너가 불사이.
나, 나, 예삐 유.
끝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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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으.
마지막 관, 관, 관여.
마지막 관역.
아, 아, 또 못 맞춰.
어, 나 못 넣. 아, 내가 졌다.
이겼다리, 이겼대. 나핫, 점핑.
내가 이길 줄 알아.
따라따따라따따.
자, 일단 첫 번째 미션 했겠으니까. 오케이!
예밍.
첫 번째 미션 했겠습니다. 끝내기. 이번에는 명인으로 단계를.
어떤, 어, 명인, 명인. 야밍.
아, 나.
명인으로.
어, 어. 명인을 어떻게 보, 일단 하자. 명인.
음, 명인.
아, 진짜 명인도 어려울 것 같은데.
명인 볼사이. 야비.
뭔데 모두 다 해야 하나? 아, 근데 나 어려워.
이 정도는 기본이야. 이 정도가 기본이라고. 헐. 야밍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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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
아, 할 수 있을까?
어렵지?
모르겠네.
아.
나 덕분에 살았다.
어.
아, 거의 불사이였네. 관역 쓰리.
관역 쓰리.
오, 된다.
훗.
나, 오.
오케이, 나 불사야.
조금리 했는데?
네가 더 많네. 와, 진짜. 이거.
내가 더 많이 야, 이거 팀전이지?
어.
팀전, 진짜로 팀전은 아니지만.
와, 진짜 이 맞춘 거 맞지?
어! 이 팀이야, 너, 너랑 한 개야, 한 개야, 더하기야.
어, 야, 씨, 마지막 관역.
잘해야 된다.
나 맞췄어!
잘했어!
나 맞췄어!
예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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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점수 합하자. 점이. 아, 예비. 예비! 어, 근데 미션.
어? 못했어.
그냥 불사이가 아니라 그 아까 마버로 날라오는 거지.
어.
걔 마버로가 아니니까.
어.
그걸 우리가 그거를 아 그래, 마버로아.
아. 아. 다시 한번 해볼까? 그럼?
그러면 더 쉽겠다.
응. 왜 잘못 알고 있었네.
글쎄.
근데 안 예쁘다 했어.
그래도 이거인 것 같아.
응. 마버로아 관역. 이거는 다 불사야 하는.
그래, 그냥 마버로아 아니야. 안 나올 수도 있어. 그지 그거.
응.
예.
또 불사야 나와요. 또 불사해 또.
됐는데?
마버로아 관역이었으면.
어어어. 이 정말 신기한 일에.
나 이제 야, 이때 마버로아 관역 나올 것 같은데. 한 명이라도 불사해.
아닌데?
아니구나.
나, 나 불쌍했어.
헐. 마지막 이거 진짜 너 불사해 해야 해. 나도 해볼게.
어, 이거다!
어. 아!
아.
실패. 실패.
이게 마버로 관역 맞는 거지?
응. 다시 한 번 더 도전.
아. 어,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나는.
어, 나도.
나 거의 다 불사이.
다시 한 번.
지금 두 번째 문제를 이렇게 길게 하는 건 좀,
어. 그러게 말이야. 탕.
어? 쉬운 건데?
그러게.
아니면 마버랑 관련만 볼구나.
응, 맞아, 맞아.
이런 것들은 다 그냥 맞추기만 하면 돼.
어.
나 불쌍해.
나 불사해.
아, 너, 너야? 와, 진짜 겨우겨우 불쌍해 있구나.
어.
있구나.
마지막에 마버로아지?
어.
이거, 이거 있을 수도 있어.
아니.
아니네. 아, 진짜 좀만 더 했으면! 아니, 이거 불쌍해. 아니야. 아, 진짜 나.
지연아, 집중.
이거 마버로아다.
아!
한 번 더?
이번만이야, 진짜. 여러분, 두 번째 이거, 두 번째 있잖아요. 이번에, 이번 판만 일단 하고, 어?
아? 삼십 번 이상 불.
어? 이걸 해버렸네?
아, 다른 거, 다른 거.
어.
다른 거를. 나이스.
나이스.
봐봐.
나이스!
이거 할 수 있으면 진짜.
딱 한 번만 다시 도전.
음. 아니야, 계속 하는 거야.
진짜예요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그러다가 영상 재미없어.
아니, 아니야.
아니야, 그러다가 이것만 하면 솔직히 해.
그건 알아.
또. 음, 아니, 이때부터 뭔가 전혀.
이것도 마버로가 아니야.
그런 것 같은데.
맞아. 마버로가 그냥 한 번. 아, 진짜 거의 할 수 있었는데 마버로가 아니야.
음.
그지? 아, 이건 마버로가 아니야 아닌데.
그러네.
아니, 왜 이거를 불사 아니야? 아니, 불사 아니? 불사 아니 아니야. 왜 이거를, 이걸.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았잖아, 방금은.
음.
진짜 할 수 있어.
이제, 이제 그만.
음.
응.
알겠어.
끝내기.
이 영상 진짜 길어지겠다.
응. 자, 다음, 다음.
이거 중요하지.
그, 그거 말고 다른, 다른 거.
음. 완전히 아예 다른 거.
어.
아, 이거. 어?
좋아.
이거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, 좋아.
이건 안 돼.
일단 에피링 가면 나 쓸래. 아, 너가 써라.
아, 내가 써야 돼.
어.
아마 그럴 거야.
맞아. 에피링.
눌러. 음, 나하!
좋아.
뭐였더라?
저거, 도서관.
음, 나하!
일레븐. 나 이거 좋아하는 거야.
알아.
마버로아 할아버지, 제가 도와드릴게요.
마버로아 할범 내가 도와줄게. 아니, 뭐야, 잠깐만. 어? 아하.
아, 뭐 눌러야 해?
몰라?
뭐야, 뭐 눌러야 해?
왜 내가 그것을 알려줘야지?
빈가?
아니. 아, 비야?
맞네? 어.
난 비 안 했는데 되는데? 어, 왜, 왜 이렇게 잘해? 많이 했어? 아, 뭐? 여러분 지워보세요. 뭐? 침착한 거 봐. 뭐야? 내가 피디니 내가 하지. 나, 나,
아이고.
뭐, 뭐, 뭐. 음, 맛! 아이씨, 아니지. 나. 아니야, 저거 할 수 있었는데.
누가 있, 누가 있잖아요.
점핑? 예. 어우, 좋네.
히히. 좋아, 다음.
다음. 한 번도 안 틀리기?
해볼까? 해볼까?
그냥 이거
느리게, 느리게, 느리게 한 번도 안 틀리게 하면 되지 않을까?
그냥 우리가 아예 안 해도 되지 않을까?
어. 아니야, 한 번 정도는 해야지.
느리게. 난 느리게, 아니 느리게. 어, 야, 야, 이거 천천히 해야 돼. 천천히, 천천히,
천천히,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천천히,
우리 팀이잖아.
천천히.
팀이니까 내가 하면 따라오지 마. 저 뚱보가 있어.
천천히.
야, 나 내가 내가 됐어. 뭐야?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?
아니!
한 번 틀렸잖아.
아니.
왜? 아니 이러는 거야. 이렇게 하는 거야. 아, 아 진짜 나 뭐하는 나 진짜 아, 아 진짜 눌러줘. 난 그냥 가만히 있어야지.
나 진짜.
마버로아 방해해야지. 마버로아. 야, 그럼 그러면 네가 나쁜 거야. 아니 그건 알게 안 돼. 나, 나, 나도 한 개쯤 해야 될 것 같지? 그럼 내가 한 개 이거 할게. 나, 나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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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. 조, 너 조심해. 어. 제가 봐봐. 난 양쪽에서 나타난다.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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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 자, 된다. 냐, 나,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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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
서, 성공?
나니!
성, 성공?
제발, 제발, 제발. 나하!
성공, 성공.
제발요, 제발요, 제발요.
예!
나이스!
나지.
그럼 끝단 매전.
다음. 레벨 이로 일곱 번.
황금 맞아서? 일곱 건?
괜찮아, 내가 있잖아.
믿어볼게.
근데 황금, 황금이 뭐야?
황금 책이 있었어. 책 있어. 많이 하면 나와. 일단 이런 처음에는 안 하. 너, 네, 너도 쉬어. 안 줄게. 응. 보고 있을게. 그냥 나도 한 개는 해야 될 것 같거든. 내가 해야 될 수도 있어.
응.
자, 나, 나하. 헛, 그다음 버섯, 버섯, 버섯. 정말 좋은 버섯. 그다음 에피린. 날개질 스매시. 어, 친구가 들렸어. 아니요. 나 오뚜깎이.
잘했어. 저기 있다. 나 이놈의 도디.
아, 나 여기서 이제 금이라 금책 황금책 나오나?
벌써?
이거야 이거야. 보이지? 뭔가 화려하지? 나하이.
뭐?
저 이게 황금책이야. 이거 일곱 번째. 일곱 건 먹어야 돼.
응.
안 틀렸지 지금?
어.
내가 지금 많이 찾아서 방금 두 개고.
아. 얼른. 일곱 번만.
아, 나 틀려버렸어. 아, 그래도 괜찮아.
아니야, 아니야. 이건.
맞아. 아, 저거 한 개만 더 먹었으면 돼, 진짜. 지금 여섯 건 먹은 거 같지? 난 여섯 건. 됐어?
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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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나? 어, 안 됐을 거야.
아, 다섯 개야. 아! 다섯, 다섯 개.
다시! 나,
와, 내가 해야 돼.
너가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나도 할게.
일곱 건? 어. 아니야, 내가, 내, 나만 해볼게.
아니야, 혹시 모르니까, 혹시야.
아니야. 아니, 안 그러면 네가 뺏어버리잖아. 그래서.
알았어, 요 황금에서는 안 할게, 내가.
알겠어. 날개질 스매시. 잘한다. 엄청. 아니, 아니다. 빨간색이야, 일단. 사탕? 아니, 뚱뚱보가. 저놈의 뚱뚱보가 내 거 빼앗아갔어요. 저놈의 메타깨가.
나 안 할게. 여기서. 얼른, 얼른. 별.
가고 있어야지.
바람.
바람이야?
여기, 여기 지연아. 아. 하트, 여기, 여기 지연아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아, 안 됐다.
이건 불가능한 것 같은데?
제발 됐길 바라며.
된 것 같은데? 야, 됐다!
그래? 그래?
딱 일곱 개. 아니야, 됐어.
됐다!
와.
와.
해냈어, 우리가.
응.
그 다음은
레벨 삼으로
십팔 포인트. 너무 어려운데? 그지?
나 해볼게.
네가? 우리 같이 할 수 있으니까 일단 해보고 보자. 그건 잘해야 돼, 처음부터. 그지? 어, 너, 아, 너랑 같이 하는 것 같기도 하잖아. 어? 너무 따, 너무나 따개미. 어, 어, 어.
아, 나 못할 것 같은데?
음, 제발.
아, 나 못했다. 못했어, 진짜.
아,
야, 이렇게 딱 하나만 더 하면 되는데.
아, 아, 맞다.
해.
아, 진짜 아쉽다. 그래도 할 수는 있어. 내가 해볼게. 아니, 그래. 잘할 수 있지? 넌 할 수 있어, 지우야.
못할 것 같아. 아니, 자신감을 잃어.
아니야, 할 수 있어. 잘하지, 얘들 너무. 내가 해볼래.
그래. 역시 무리야.
어, 아니, 아니야. 좀만 더 했었으면 너 할 수 있었어.
그래, 두 개만 더 했을
아니, 세 개. 어, 어라?
어라, 이걸 해버렸네.
괜찮아. 그래도 미션 다른 거네? 한 입. 어, 지우 잘했네.
지안아, 진짜 이번만이야.
응.
아, 아니, 할 수 있어요.
아, 난 사.
이때만 잘 먹으면 돼. 아니.
어, 이럴 때 기분이 이렇구나.
과연. 잘했어!
다 했다.
마버로아, 근데, 어.
마버로아야. 어, 어, 어! 아!
다 했다. 자, 이제 다른, 다른 게임으로 넘어가자.
이거 이렇게 두 개 다 했어. 좋아.
나는 알캐트 하고 싶어.
좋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가볼까? 기운 엄청 났지? 응. 하, 처음부터 내가 했으면 되지 않았을까?
아, 땀난다. 그러게. 근데, 한 시간 된 것 같아. 내 생각에. 한 시간 넘었네.
언제까지? 이거 하고 싶어? 아니? 하기 싫어? 이제. 어, 우와! 황금 도파 조각상. 와. 이렇게 완전.
그러면, 디디디 가면.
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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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이.